잠시 열한 시부터 음성군 성금모금을 성금 모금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송춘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네, 그리고 주식회사 태우 권수영.
공원에다가 온도탑을 그날 행사를 했습니다. 비롯해서 우리 의장님 또 우리 또 임호선 국회의원님도 정말 제가 엊그저께 신문을 보니까 전국 지자체에서 음성 것이 십이월만 되면 연말연시 성금 모금이 꼭.
데 감사 말씀드립니다. 또 우리 안혜섭 의장님, 또 임호선 국회의원님, 또 의원님들 모두 다시 재배정이 되고 거기에 이제 국가적으로 모금한 금액을 더 보태서 이렇게 내려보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발표한 어, 경제 지표를 보면은 일 인당 거의 일조 가까이 이렇게 늘어서 구조 이천억을 달성을 했습니다. 어, 이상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함께 하신 모든 국민 또 대민 여러분 늘 함께.
자, 음성군의 저소득 가구를 위해서 많은 기부를 해오고 계십니다. 네, 참고로 이 태우와 아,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랑의 온도 백 도 달성을 외치겠습니다. 예, 힘찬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십 도, 예, 삼십 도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울러 어, 뒤에 성금 접수대가 마련된 분들께서는 성금 접수처에서 예, 성금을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